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던 저희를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하시고 자녀 삼아주신 그 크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생명의 아침을 허락하시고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는 주님께로부터 헤아릴 수 없는 큰 용서를 받은 자들이지만 정작 저희에게 작은 상처를 준 이웃을 용서하지 못하며 살아왔습니다. 마음속에 미움과 분노를 품고 용서하기보다는 판단하고 정죄하기를 기뻐했던 저희의 완악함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저희 마음을 만져주셔서 돌같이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하셨던 그 마음을 저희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상처 준 그 사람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온전히 용서하게 하옵소서. 용서를 통해 묶여있던 미움의 사슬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먼저 용서하고 사랑을 실천함으로 주님의 자녀임을 증거하는 복된 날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